앞으로 돌리라 그래. 오케이. 이쁘죠? 쬐끄만 건 달다. 오, 근데 이거 이쁘다.
약!
잘 될 거다.
자,
오케이, 잘 됐어. 봐봐.
우와!
네.
네키
네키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네키TV의 시우
동우
지우.
입니다! 와!
아, 이거 진짜 내가 못 살아요.
자, 우리 오늘 멀리 왔죠?
예.
어디 왔습니까?
충주!
충주야.
충주하면 뭐다?
사과!
대결을 할 거예요.
대결?
누가 더 많이 따라?
그렇게 하면 너무 마구잡이로 딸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마구잡이.
누가 더 좋은 사과 따나?
정답.
오!
그러면 좋은 사과는 어떤 사과일까요?
새빨갛고 예쁜 모양 사고.
피디님 얼굴처럼 똥!
저는 압니다. 2년 3개월 전에 배웠습니다. <laughs>
<laughs> 기억이 1도 안 납니다.
유기농 좋은 사과들은 동그래야 되고 색깔이 다 빨개야 되고 그다음에 무게감도 좀 묵직해야 돼요. 겉도 이렇게 매끈매끈해야 돼요.
그 정도는 저도 압니다.
좋은 사과를 따는 친구에게는 상품이 있고 따지 못한 친구에게는 벌칙이 있어요.
아, 맨날 상품 걸어. 아.
이렇게 따지 못한 친구는 머리에다가 사과.
아저씨는 사과 농부 아저씨야. 사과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맛을 보고 사과 따러 갈 거예요.
네.
네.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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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이거 기계 파는 거 아니야.
오, 뭐야.
이렇게 신기하나요?
저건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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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파는 거 아니야.
와.
맛이 어때?
달아요.
맛있어요.
큰 것도 한번 잘라주고.
달다. 오.
오! 오! 오, no! 핑계 나가갔어요.
단 게 좋아.
단 게 좋아?
단계 좋아요.
작은 게 조금 더 달고 큰 거는 약간 수분이 많아.
맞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근데 사과를 어떻게 딸까?
수분 많은 게 좋아요.
사과 따봤어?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이제 사과가 아파해요.
사과하십시오.
자, 아저씨가 이제 사과나무로 바뀐다. 뿅. 이거 팔은 뭘까?
나무까지.
맞아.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여러 개 달려 있어. 그럼 내가 원하는 거를 따는데 아까 우리 친구처럼 확 잡아당기면 어떻게 될까?
나무까지 부러져요.
맞아. 꼭지가 되게 조그매도 얘가 힘이 되게 좋아. 이렇게 당기면 얘가 이렇게.
아, 나무가지를 잡고 떼야 돼요?
맞아. 나무까지 잡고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옆으로 제껴주면 돼.
은근슬쩍 하나 더 가져가시네.
이쪽은 이쁘지?
네.
뒤는 안 이쁘지?
네.
네.
눈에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몰아봐야 돼요.
맞아. 살짝 한 바퀴 돌려보고 내가 이쁜 것만 이렇게 똑 따면 돼요.
네.
자, 바구니를 아저씨가 하나씩 줄 거야.
제일 큰 걸로 주세요. 저 40개 달 거니까.
<laughs> 크기는 똑같아. 여기다가 아무 생각 없이 담다 보면은 무게가 많이 나가면은 돈을 아저씨가 많이 버는 거야.
못 들을 수도.
니들은 많이 따면 아저씨는 좋아.
조금만 따.
<laughs> 이 바닥에 반짝반짝인 건 뭘까요?
아, 그 사과 떨어지면은 그 멍들지 말라고.
땡,
아.
더럽히지 않게.
땡, 빨갛지?
네.
네. 여기는 좀 덜 빨갛지?
네. 못 받아서.
햇빛을, 여기는 햇빛을 못 봤잖아. 여기 따면은, 그치, 반사시켜서 엉덩이도 빨개지라고.
아, 반사! 아, 원숭이 엉덩이는 빨.
빨간 사과 사과.
여기 이쁘지?
네.
딱 보면은, 이게 왜 벌레가 아니고 새가 먹는 거야.
벌레 먹었다.
그래서 제가 새를 쫓는 거야. 새 오지 말아라고 하는데 좀 멍청한 애들이 저거 해도 그냥 와. 그래서 쫑이 많으니까 이렇게 잘 돌려가지고 잘 따보세요.
오케이. 나는 받은 게 있지. 여기가 좋은 거 많다. 헤헤.
오, 잘했어요.
익은 거예요?
살살 내려놓는 거야.
몰라, 그냥 따. 괜찮은 거겠지? 헛.
우선
여기 한 손에 여기 잡아봐. 요거 잡아봐. 잡고, 자, 밀어. 위로, 위로. 더 힘.
됐다.
오, 잘했어요.
예쁜 거네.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모양 괜찮고 무게도 어느 정도 있고. 아, 뭐 이게 껍질이. 내 좋은 사과. 아, 좋은 사과가 왜 없냐?
오, 여기 명당이다. 예쁘다. 어, 따졌다. 어, 근데 예뻐. 완전 빨개. 무엇을. 아, 키가 작을 것 같은데 내가 저거 따기에는.
네, 당겨. 이쪽으로 당겨.
야!
오, 큰일 났다. 괜찮아, 봐줄게.
죄송합니다. 근데 예뻐요.
아닌가? 아, 아니네. 아니야. 어? 예? 기다려. 모양 괜찮고, 무게 좋고, 키. 네. 살짝, 살짝 구멍 났어요. 오, 나이스다. 키. 오, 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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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였지? 아, 쟤구나. 어, 씨, 이거 새 옷인데. 와, 따가워, 씨. 내가 본 근데 사과 중에서 얘가 제일 괜찮아. 무게도 제일 좋고, 느낌도 진짜 좋아. 내가 지금 여태까지 딴 사과 중에 얘가 퍼펙트인가? 얘 내가 손으로 들고 있어야겠어. 얘. 주머니에 넣어놓을까? 나중에 필살기로 써야겠어. 얘는 내가 본 사과 중에 최고야.
나뭇가지 잡고. 아, 이거 모르겠다. 으악! 무거워.
아, 오빠! 오빠, 나 좀 도와줘. 이렇게만 쳤는데 무거워.
너가 이거 적은 거 들어, 그러면. 오빠 거 이게.
오케이. 엄청 가벼워. 시장 가는 것 같다.
좋은 사과 따치야. 모양이 동그래야 돼. 안 예뻐, 안 예뻐, 안 예뻐.
대박.
뭐지? 살짝 삐뚤었어. 아니, 저 이거 좀 이렇게 납작해.
그래, 오빠 그러지.
동그라미. 피디님 얼굴 보면 알잖아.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부르지 마, 사과 따.
저거.
저 딱 다 떼어내고.
예?
많이 땄네.
저 예쁜 것만 땄어요. 난 예쁜 것만 땄다.
많이 딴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오빠가 필살기 여기 안에다 넣어놨거든, 지우야. 진짜 이 사과가 너무 좋아서.
아, 오빠 나 이거 갖고 싶.
너도 딱 찾아, 지우야. 시우 형이 이겼습니다 하면 그때 이걸 딱 꺼내면 이제 동우 이겼습니다. 나이스죠?
자, 이제 마지막 1분이요.
오빠!
얼른 따, 얼른 따.
얘들아 가득 얼른.
제일 좋은 사.
<laughs>
나는 가득 채웠지롱.
너 적당히 땄다고 하지 않았냐?
아, 근데 다 이뻐요, 이거.
지우야, 근데 오빠 진짜 좋은 거 찾았어. 너한테 선물해줄 필살기.
필살기?
어때?
우와, 대박!
그치? 좋지? 단단함도 있고 모양도 둥그렇고.
나 이거 농구 주머니에다 넣어봐.
너 필살기야. 이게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거.
응.
아,
우와! 필살기!
오빠는 이제 사과 그만 딸 거야.
그래? 5개만 따려고?
오빠 필살기 있잖아.
<laughs> 나도 필살기.
크기는 작아도 맛있고 크고도 맛있고 하니까 크기는 우리가 상관 안 할게. 일단 색깔 진한 거는 우리 오빠 둘이 색깔이 더 진하지. 이거는 지금 꼭지가 없지.
네.
요렇게 따면 요거는 실패. 얘는 약간 삐뚤리지. 얘도 빠지고.
아,
그럼 자 이제 두 개가 나왔어.
이거.
이거는 괜찮은데 어느 게 더 빨개고 이뻐. 어느 게 이쁜 것 같아?
여기요.
그지? 그래서 요게 1등.
Yes!
와, 이거는 폭주했다.
에. 빰빰빰빰빰빰.
뭐? 우와! 이거예요? 감사합니다.
친절해줘서. 그럼 친절해야. <laughs> 아이고, 뭐야.
감사합니다.